안녕하세요. 초간단 누구나 따라하면 내 남편, 내 아빠, 내 아들 뒷머리 쉽게 정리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좌측 귀 뒤의 모발을 빗으로 빗을 때 밑으로 빗지 마시고 내 쪽으로 당기듯이 모발을 빗어준 후 빗발을 모발 밑으로 집어넣어 모발을 세워줍니다. 바리깡으로 사진처럼 작은 별에서 큰 별까지 빗에 바리깡 날을 붙인 후 한 번에 절삭하여 올라갑니다. 그러면 라인이 그려지게 되고 이때 바리깡 날로 잔처리를 하여 라인을 정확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왼편이 끝나고 나면 오른편으로 넘어와서 왼편에서와 같이 빗으로 모발을 내 쪽으로 당기듯이 빗어 내려주세요. 빗발을 모발 밑으로 집어넣어 모발을 세워주시면 산뜻하게 잘려 올라와서 절삭하여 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면 라인을 바리깡 날로 왼편처럼 정확하게 잔처리를 하여 주시고요. 오른편의 정리가 끝나고 나면 영상처럼 밑부분이 남는데 왼편과 오른편에 만들어진 라인에서 바닥 수평을 만들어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나누어서 빗으로 모발을 세운 후 차분히 나누어 절삭하여 주면 됩니다. 수평에 입각해서 절삭을 하고 나면 밑에 조그만 잔모발들을 있는데 이거를 바리깡 날로 차분히 처리하여 주면 됩니다. 뒷머리 정리법을 알아보았는데요. 간단한 방법이지만 정확하게 빗처리를 하여 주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다음번에는 귀 모발 정리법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만 남성커트연구원의 하상중이었습니다.